자, 이번에는 밀리터리 마니아를 만날 시간입니다. 오늘 마니아는요, 저격수들만큼 총을 매일매일 만지고 사랑하는 분이라고 하는데요. 누구야 또? 어떤 분인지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고장난 걸 수리하면서 작동이 될때그 네, 성취감이라는 게 아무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과정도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즐거움이거든요. 권총만이야, 최용관. 와, 권총이에요, 심지어. 예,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전쟁기원관에서 소장품 보온 처리를 담당하고 있는 학예사 최윤관이라고 합니다. 전쟁 기념관? 어, 우리 남박 사이로 네. 같이 있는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봤거든요. 딱 봤네. 저런 거 전쟁 기념관은 네. 계시데 직업적으로도 너무 행복하시겠다. 무슨 이게 말이야? 뭐야? 오스트리아 군에서 발터 P38을 대체할 신형 권총을 찾고 있었는데 오스트리아 슈타이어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던 슈타이어 GB라는 권총도 성능이 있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고 문제가 많았던 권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오스트리아에서는 해외 권총 중에서 뭐 쓸만한 거 후보군으로는 이렇게 베레타 92SB하고 스위스하고 독일 합작인 시그자고 p 2026, 이런 식으로 해외 권총들을 가져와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을 때, 글록이 출사표를 던졌죠. 한번 권총을 만들어 보고 싶다, 본인이. 그런데 권총을 한 번도 안 만들어 본 사람이 권총을 만들겠다고 하니까, 오스트리아군 수뇌부에서는 말이 많았죠. 권총 만드는 게뭐 애들 장난도 아니고. 그런데 오히려 그게 장점이었습니다. 이분이 완전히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을 하니까, 그 외부에 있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했던 것도 있고, 본인도 베레타나, 그 다음에 해외 권총들을 사격을 해보면서 불편한 부분들을 다 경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불편한 부분들을 없애는 방향으로 갔던 게, 네, 글록입니다. 커튼봉 만드는 회사가. 커튼봉도 아프긴 하거든요. 두드러 <laughs> 맞으 <laughs> 뭐, 미국은 타자기 회사가 총을 만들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네? 아... 그래? 그리고, 그, IBM. 우리는 컴퓨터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회사도 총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이글록을 제일 많이 알려준 게 다이아도 트였죠. 그 공항에서 엑스레이도 걸리지 않고, 뭐 경실 도자기로 만든 건 총이다. 이런 식으로! 다 허구적인 상상력을 가미해서넣는데 오히려 그게 역효과가 났죠. At p 는 m p o Glock 7. You know what that is? It's a porcelain gun made in 는 so 걸리죠? 에이, 다 걸립니다, 이거. 시도하시는 분안 생겼으면 좋겠네요. 다 걸려요. 공항에서 글락이 안 걸리면 그거는 글락이 잘 만들어진 게 아니라 금속 탐지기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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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잘못 잘못된 거죠. 살 아, 뻔했네. 최근에는 존익으로 유명하죠. 존익2에서 글록 34하고 26을 소믈리에가 추천을 해주잖아요. 그 이후로는 이제 글록은 너무 심심치 않게 많이 보이죠. 전좀우예요 너무 평범해서? 네, 매니아들은 글락을 보통 안 좋아요. 해 왜냐면 하 네. 글락을 보면 밋밋해요. 똑같이 디자인은. 진짜 네모래갖고, 네. 저 어떻게 보면 은 레고처럼 생겼잖아요. 네, 그냥 번호만 다르고 다 비슷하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매니아 분들은 발터나 아니면 뭐, HK, 이런 총을 좋아하는데, 글록 좋아하신다는 이야기를 딱 들으니까, 아, 특이하다. 궁금하다. 궁금하다. 물론 저는 권총류는, 예, 다 좋아합니다. 근대, 현대 권총도다 좋아하는데, 네, 가스건으로 넘어갈 때, 단순하면서도 확실한 작동이 되는 게 글록밖에 없어서, 네, 그때 글록을 더 많이, 예, 선호했던 것 같습니다. 베이비 이글이 음. 경찰 특공대가 사용했다 하기를 좋아하신 것 같아요. 예, 제리코 구사일이라고 해서 이스라엘에서 만든 예, 9mm 자동권총입니다. 이스라엘 군 경룡으로도 채택이 되었고요. 대한민국에서는 수방사 헌병 특임대 여기서도 제리코 구사일을 받아서 사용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제 만든 회사는 여러분들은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데저트 익을 그 대형 권총하고, 우지라는 명작 기관단 총을 만든 회사. IMI에서, 지금은 IWI로 바뀌었죠. 그 회사에서 제작한 권총입니다. CZ 치료라고, 어, 체코에서 만든 명품 자동 권총이 하나 있었는데, 그걸 라이센스 생산보다는 그 구조를 좀 참조를 해서 이스라엘 IMI에서 음저 권총을 조금 손을 보면은 우리나라 제식 권총으로도 좀 손색없이 쓸수 있겠는데 해서 만들어진 게 제리코 9 4 1이라고 하는데 생긴 게 어떻게 보면 좀 멀리서 보면 데저트 이글하고 좀 비슷하게 생겨서 이제 수출 상품명은 뭐 베이비 이글, 우지 이글 이런 식으로 나간 권총이기도 합니다. 비틀러의 마지막 권총 PPK. 다음은 이제 두정입니다. 네, PP하고 PPK 발터입니다. 독일 발터사 권총인데 이 총이 PP가 좀 많이 길다는 이유로 PPK가 더 인기가 있었습니다. 크기도 작고 여성 호신용으로도 많이 팔렸고, 그 다음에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 이제 PPK의 뜻이 폴리스 아이 피스톨레 크리미널 모델. 독일어로는 이제 사복 형사용 권총입니다. 지금도 유명하죠. PPK 같은 경우는 007 제임스 본드 권총으로도 유명하고, 히틀러가 자살했을때 썼던 권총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히틀러가 그걸로 자살? 예, 벙커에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금장 PPK로 이렇게 관자놀이를 써서 자살했다고 합니다. 얘는 좀 각별합니다. 국내 T 사에서 만든 TT33이라고 하는 권총인데요. 예, 소련군 권총으로도 유명하고 예, 625 전쟁 당시에도 공산군의 제식 권총으로도 알려졌던 권총이죠. 이게 처음 나왔을 때가 2011년으로 예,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때 본사까지 가가지고, 발매 일주일 전에 갔거든요, 그 본사를. 못 기다린 거죠. 도매상에 풀리는 걸. 바로 그냥 기차 타고 본사까지 올라가서, 토카레프 아직 파나요? 했더니, 아직 발매도 안 했는데, 무슨, <laughs> 지금 포장 주, 준비 중이라고 사장님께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여기 1년 번호 보면은, <laughs> 예, 000001입니다. 0 000, 0 0 0 0이라고 해서 완전 0번은 회사가 가지고 있고 1번은 제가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발매 초창기에 1번이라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유일하지 않을까요? 제가 소장하고 있는 게 아... 거진 아, 뭐, 1번이지 뭐0번이죠 네. 네. 아, 지금 태 기자님이 다 훔쳐가실 기세로 쳐다보고 계세요 자, 지금 적고 있습니다 000001 지금, 지금 예? 되게 위험합니다 아까 또뭐 나왔었죠? PP 나왔었고 발터 들어갔다 발터 독일에서 이는 올림픽 테러 사건 이후로 만들어진 권총인데요. 음다 괜찮았던 권총 중의 하나인데 어, 단점이라면 역시 삼피 배출구가 왼쪽에 있다는 거. 요새는 이렇게 양손을 펼치는 파제이법이 어떻게 보면 트렌드인데. 네. 저 당시에는 오른손잡이라도 약간 이렇게 접어주는 거였거든요. 네. 그래서 탄피가 왼쪽으로 튀면은 아무래도 좀 간섭이 시야에서 간섭이. 안으로 튀면 되는데, 아, 그쵸, 그쵸. 그럴 수도 있겠구나. 어, 이 권총의 인연이 좀 재밌거든요. 권총 하나를 이제 직거래를 하면서 뭐 이렇게 좀 하소연 같은 먹두리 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어? 그 판매자분이 나 가지고 있는데 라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혹시 판매할 생각 없으신가요? 했더니. 다뭐 고장 나고 부서졌는데 괜찮냐라고 해서 아 언제든지 뭐 상관 없다해서 바로 구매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 그래서 구입한 다음에 가스 새는거나 뭐몇 군데 좀더 수정을 하고 고쳐가지고 지금까지도 제대로 작동되는 권총으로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 더 괜찮은 거죠. 그서 고쳤나 봐. 그렇 수정하면서 얼마나 즐겁게 하셨을까. 조만간 저랑 중고 거래해서 뵐것 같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아, 아. 총기를 군대에서도 많이 고쳐 보셨겠어요. 저 보직이 총기 수리병이었습니다. 진짜 총기 아, 수리병이었다고? 찰떡이다. 아, 진짜. 음, 총기 수리병 같은 경우는 각 부, 이제 부대 직할에서 내려오는 고장난 총기들을 수리를 하는 보직인데요. 가볍게는 소총부터 시작해서 기관총하고 권총, 뭐 박크게는 박격포 이렇게까지 다 수리를 합니다. 제가 처음 관심을 가졌던 게 98년도였으니까 지금까지 계속 수집을 하고 있거든요. 한 25년 정도 수집을 하고 있네요. 이분 뵌 적이 있어요. 전쟁기념관에 무기수장고를 제가 한번 다른 어. 방송 때문에 간 적이 있는데, 번개 사업으로 만들어진 M1 카빈 소총을 어, 우리가 그렇군요. 소개하는 그런 자리였는데, 이분이 그 총을 가지고 나오셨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모르는 듯 이러고 계시다가 제가 방송에서 썰을 딱 풀었는데 놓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쉬는 시간에 쓰고 오시더니 이거는 얘기 안 하시나요? 그런데 헉? 아니 이런 내공이 하고 우와, 엄청 놀랐던 분이 진짜. 바로 이분입니다. 한몇년이 분입니다. 제가 한몇년 전에 세 보고 이사 때 잠깐 세 봤던 기억으로. 확하는 모르겠는데 한 700점 정도? 그렇게 카운팅이 됐었거든요. 제가 여기를 2012년에 딸었잖아요 이상이었대요. <laughs> 네. 저 왔다 갔다하면서 저분을 제가 몇 번을 봤겠어요. 아... 웃는 모습을 지금 처음 보네. 아, 아, 아 진짜 원래 여기 나보다 웃습니다. 진짜 뭐한 여기 나보다 웃어요. 한번 웃는 걸못 봤어. 저도 어릴 적에는. 다른 사람들하고 마찬가지로 그, 당, 그 당시 어린 아이들이면 크고 뭐 길고 이런 것들을 좋아했잖아요. 저도 소총을 좋아했거든요. 어, 그런데 2001년인가 우연히 국내 M사에서 발매한 베레타를 보게 된 거예요. 베레타 아저 M사께 정확하게 좀 디테일했잖아요. 그 당시에. 그렇죠, 확실히 이제 깨알 같은 디테일들이 좀 많이 살아 있었고 분해해 보니까 좀 내부 부속도 오밀조밀하고 복잡해 보이는 게 훨씬 더 흥미가 있더라고요. 그런 깨알 같은 디테일하고 그 다음에 실물하고 얼마나 닮아 있을 정도로 재현했나 그런 재현도에 흥미를 가지게 돼서 관심을 가지게 됐던 것 같습니다. 물론 가지수도 소총에 비해서는 훨씬 많았던 점도. 수집욕을 자극하기에 훨씬 이상적이었던 게 권총이었기에 지금까지 권총을 좋아하게 됩니다. 지금 소장품이 고향집에도 제일 많이 있고. 제가 지금 따로 살고 있는데도 있는데 필요할 때 꺼내보려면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도 있고, 이제 부모님이 방 좁아진다고 이제 더 이상 가지고 오지 말라고 하는 것 때문에 죄송스럽기도 해서 나중에 제대로 뭐 독립하게 되면 그래도 방 하나는 저만의 콜렉션 룸으로 꾸미는 게 소원입니다. 달려. 나는 한우물만 파는 밀리터리 매니아입니다.